밖에 가서 토끼 간을 구해오라 그러는데 나는 물속에만 살았었는데 토끼가 누군지도 모르고 아, 난 간 구하러 가기 싫은데 아 진짜 난감하네, 이런 내용을 담은 노래예요. 그래서 대중적으로도 많이 알려져 있는데 저희 예쁜 막내하고 큰언니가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남해 용왕 오연 특병하여 아무리 약을 써도 백약이 무효라. 이때 용왕 꿈에 신령 나타나 토끼 간이 제약이라 하니 이 말들은 용왕 별주부에게 명하기를 토끼를 잡아오너라 하니 이 말들은 별주부 말하기를 난감하네 난감하네.
난감하네 난감하네.
세상이 어디요 육지가 어디요 토끼가 누구요 어찌 생겼소 그놈의 간을 어찌 구한단 말이요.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난감하네.
아이씨고
돈 실수 명예 실수 벼슬도 실수 세상에 나가긴 더욱더 실수 어찌 저 험한 세상 간단 말이요. 아이고 불쌍한 내 신세야. 아, 아.
난감하네.
난감하네.
어찌어떤 일이어요 별주부 세상에 나왔는데 정신없이 토끼를 찾아다닐 적에 어느 날 저 멀리 코는 토끼는 쫑긋 입은 방긋. 아, 저놈이 바로 토끼렸다. 이에 별주부가 토끼에게 하는 말이
아이고 도선생 정말 반갑소. 나는 용궁서온 별주부이요. 용왕님께서 큰 상 주신다 하니 차차차차차차차차차 용궁 갑시다.
거리에 산의 짐이 넘쳐나고 건물은 모두 황금으로 지었고 게다가 벼슬까지 하실 것이니
나는 용궁 가서 복의 영화 드립시다. 예, 토끼가 하는 말이 싫다 이놈아.
당해왕후여 대병하야 아무리 약을 써도 백약이 무효라. 예, 별주부에게 토끼의 간을 구하라. 이 말 들은 별주부 말하기를 남편하네.